역대하 육 장에는 성전을 완공하고 하나님께 간구하는 위대한 솔로몬의 기도가 등장합니다. 그런데 솔로몬의 기도에 가장 큰 특징이 있습니다. 솔로몬은 지금 죄사함의 은혜를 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개인이나 공동체나 국가의 재앙이나 고통이 임할 때 주의 전을 향하여 손을 들고 기도하면 하늘에서 사하시고 그들의 고통을 돌아보시고 구원해 달라라는 내용입니다. 아니, 다른 기도들도 참 많은데 솔로몬은 왜 이런 간구를 하나님께 올렸을까요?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죄사함의 은혜보다 더 귀한 것은 없습니다. 아니, 대체 무슨 죄를 그렇게 많이 지어서 그런가 하고 생각하실 분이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가장 큰 죄악은 우리가 하나님께로부터 멀어지는 것입니다. 우리 마음이 하나님으로부터 떠나고 우리 생각이 하나님으로부터 떠나 있는 것, 하나님의 뜻과 생각으로부터 멀어지는 것들, 이것이 진정한 죄악입니다. 그런데 우리 주님은 그런 우리를 한 번도 내버리신 적이 없습니다. 용서하시고 품어주시고 사랑하십니다. 여러분, 이런 은혜가 어디 있습니까? 이런 사랑이 대체 어디 있습니까? 오늘 본문 삼십 절 마지막에 주만 홀로 사람의 마음을 아심이니이다 라고 고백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오직 우리 주님만이 우리의 고통과 눈물과 아픔을 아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고통 중에 부르짖고 고통 중에 주를 찾으면 다가오셔서 용서하시고 고쳐주시고 회복시켜 주십니다. 우리 하나님은 긍휼의 하나님이시며 자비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이렇듯 우리의 허물을 덮어주시고 죄사함의 은혜를 베푸시는 주님 앞에 우리는 날마다 더 가까이 나아가야 합니다. 주께 나아가면 회복이 임하고 은혜가 임하고 축복이 임하기 때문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하나님, 그렇습니다. 솔로몬의 기도를 통하여서 죄사함의, 죄사함의 은혜가 얼마나 귀하고 얼마나 값진 것인지를 다시금 생각하게 됩니다. 주님, 그렇습니다. 우리가 마음으로부터 주님께 멀어진 것, 우리의 생각으로부터 주님으로부터 떠난 모든 것들 회개하며 주님 앞에 다시금 나아갑니다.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하여 주시고 다시금 우리 가운데 회복과 은혜와 축복과 하나님의 언약과 모든 기름 부음을 부어주셔서 우리 성도들 어느 곳이든 여호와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다시금 회복과 은혜 가운데 세워지는 축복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